존경하는 삼십육만 구민 여러분, 장강식 의장님과 동료원 여러분, 그리고 서은숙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야일동 범천 일일동 지역구 출신 김재운 의원입니다. 오 분 발언에 앞서 이 자리를 빌어 새해 인사 올립니다. 새해에는 코로나십구도 물러나고 경제가 살아나서 일자리도 회복되어 모든 국민들께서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팔 대 의회가 시작한 지도 벌써 삼 년 육 개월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지난 의정활동 기간 동안 행정사무감사, 행정사무조사, 구정질문과 오 분 발언을 통하여 집행부의 사업과 예산의 편성과 집행에 대하여 문제점은 지적하고 또 그에 대한 해결 방안에 대해서도 제언을 하였습니다만 지금까지도 적극적인 행정을 통한 문제점이 개선되지 않고 있는 현실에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이제 남은 팔 대 의회 임기 동안에 본의원은 그동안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대안을 제시해드렸던 사항들을 시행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철저히 점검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십구 년 복지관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 활동을 통해 부산진구 민간위탁 사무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개선을 요구하여 부산진구 사무의 민간위탁 업무를 개선하기 위한 민간위탁 기본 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아울러 민간위탁 사무 여부에 대한 집행부와 의회의 갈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부산진구 민간위탁 사무를 조례의 시행규칙에 명시하도록 조치하였습니다. 이와 관련 총괄부서에서는 민간위탁 사무의 업무 개선을 위하여 민간위탁 사무 담당자를 대상으로 민간위탁 사무와 관련하여 매년 전문가 초빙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집행부의 적극적인 조치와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 활동 가운데 지적되었던 사회복지법인 회계감사는 사회복지사업법 개정에 따른 법적 근거가 신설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법적 근거가 없다는 이유로 거부하던 감사가 법률에서 법적 근거가 명시되었고 지금까지 구정질문과 오 분 발언을 통해 지적해왔음에도 아직까지 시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또한 복지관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 활동 결과서를 집행부로 이송할 때 수탁법인과 구청 간 갈등 해결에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사회복지관 관리 및 운영 조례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점을 지적하고 관계 법령의 개정에 따라 해당 조례 개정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복지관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 활동 과정에서 조례 개정을 요구하였고 구정질문과 오 분 발언을 통하여 이 문제를 수차례 지적하였습니다. 그러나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사회복지관 관리 및 운영 조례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일일 시행된 이후 이천이십이 년 일월 현재까지 아직도 개정된 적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집행부의 적극적인 관심과 시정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안전한 부산진구 만들기 특별위원회 활동을 통해 동천 주변 침수지역 취약지역에 대한 안전대책 마련을 요구하였습니다. 먼저 상습적인 침수의 근본적인 원조사를 통하여 확인하도록 요구하였으나 이에 대한 대책 마련도 없이 빗물 펌프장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상습적인 침수의 원인과 대책에 대하여 전문가들과 함께 연구 용역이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집행부에서는 동천 주변 침수 피해 재발 방지를 위한 사업과 가야 굴다리 침수 재발 방지 진행 사업 현황을 의회에 정기적으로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침수 방지 장치 설치 지원에 관한 조례 제정 이후 침수 피해 방지를 위한 차수판 설치 비용의 집행과 향후 추진 계획과 효과에 대해서도 의회에 보고하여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의원연구단체를 구성하여 전문가 공청회와 주민 대상 선물조사를 등을 실시하여 주민 친화적 교육문화공간 구축을 위한 부전도서관 재건립 추진 방안을 제안하였습니다. 먼저 성공적인 연구단체 활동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집행부의 적극적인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연구단체 결과 보고서에 근거한 부전도서관 재건립 방향 제안 이후, 이후에 대한 몇 가지 준비사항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전도서관의 문제점들은 크게 분류하면 구조적 안전진단, 구민 의견 수렴, 건축 방법, 예산 확보, 부대 조건인 원형 보존, 그리고 일방적 계약 해지에 따른 법적 책임 부분 등에 대한 준비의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부전도서관 재건립에 대해서는 보다 큰 틀에서 접근을 요청합니다. 현재 부전도서관을 둘러싼 손해배상 소송 담당 부서와 부전도서관 공공개발 방식에 대한 협약서 체결을 이끌어내는 부서가 서로 다릅니다. 부전도서관을 둘러싼 발생 가능한 모든 문제를 상정하고 논의하는 가칭 부전도서관 대응 티에프팀 구성을 제안합니다. 이 티에프팀에서는 부산시와의 협의를 통해 부대 조건과 현재 진행 중인 소송 사건에 대한 대응책, 부전도서관 정밀 안전진단 문제, 구민 의견 수렴, 건축 방법, 예산 확보 방안 등을 논의하고 대응책을 마련하자는 장이 될 것입니다. 사안의 중요성을 고려하여 최소 부구청장께서 티에프팀을 직접 챙겨주시고 소관부서 국장님과 부산진구의회 의원님들도 함께 참여하여 부산진구의 향후 대응 시나리오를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새해에는 부산시와 부산진구, 부산진구의회 모두가 힘을 합쳐 주민들을 위한 부산도서관 재건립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집행부에서는 더욱 적극적으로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